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보는 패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멤버십 방송에서 다루었던 패턴인데요. 이번까지 이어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7번이 있는데요. 7에서 10을 더한 17이 같은 자리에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7 밑에 있는 6번, 6에서 똑같이 10을 더한 16이 그 다음 주에 나왔는데요. 보시면 첫 번째는 같은 자리에 나오고 두 번째는 한 칸 띈 옆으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밑에 16에서 10을 더한 26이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세 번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밑에 12에서 10을 더한 22는 나오지는 않았었고요. 그리고 이때 보시면 25에서 4를 더한 29가 이때 나왔었습니다. 같은 자리에. 그리고 23에서 4를 더한 27이 이때 나왔었거든요. 모양이 똑같죠, 이때하고. 첫 번째는 같은 자리, 두 번째 나올 때는 한 칸 옆자리. 그리고 나서 25에서 4를 더한 29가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세 번째 나오고 28에서 4를 더한 32는 나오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4에서 5를 더한 9가 같은 자리에 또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14에서 5를 더한 19가 똑같은 모양으로 한 칸 건넌 옆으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6에서 5를 더한 11을 이번에 멤버십에 방송을 해서 이렇게 좀 잘 나와줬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그래서 이번에 2를 더한 7은 2에서 5를 더한 7은 좀 약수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11번까지는 잘 고정수를 잘 챙겨갔었는데요. 그럼 이번에도 이어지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6번, 6에서 3을 더한 9가 이때 같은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6 밑에 있는 9, 9에서 3을 더한 12가 이때 나왔습니다. 이번에 나왔습니다. 모양이 지금 똑같죠? 제가 설명드린 거하고. 그래서 이번에 이어진다면 5에서 3을 더한 8번이 이번에 나오지 않을까 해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과연 이제 지금 세 번째고 이제 네 번째인데요. 과연 네 번째까지 이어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턴 하나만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12가 나왔을 때 보면은 이때 12가 나오고 17 앞에 보면 17, 그리고 12 앞에 18, 12 앞에 19, 그리고 12 앞에 20 이렇게 나왔습니다. 12가 나오고 17, 18, 19, 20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보면 이때 보면 17에서 10을 뺀 7이 바로 다음 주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18에서 10을 뺀 8이 바로 다음 주에 나왔고요. 그래서 이번에 19에서 10을 뺀 9가 또 다음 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20에서 10을 뺀 10번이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가만히 그래도 위에서 12가 나왔을 때 한번 보니까는 이때 보시면 12하고 20이 나왔을 때는 20번이 2월을 했습니다. 그리고 12가 나왔을 때 20번이 이번에도 2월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때 24, 12 앞에 있는 24는 또 10을 더한 10을 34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보시면 12가 18에서 8도, 10을 뺀 8도 나왔지만 10을 더한 28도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이땐 19가 10을 뺀 19도 9도 나오고 19가 2월도 했고 19에서 10을 더한 29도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10만 보는 게 아니라 이번에 10 아니면 20 아니면 30 이렇게 해서 이 셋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한번 설명드려 봅니다. 멤버십 방송은 오늘 올려드렸었는데요. 더 살펴보고 목요일에 한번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